이번 거는 농막이 아니고 주택입니다. 그래서 분리형으로 왔고요. 50리터짜리 전기 온수기가, 그 다음에 이제 한쪽은 찜질방이기 때문에 황토석으로, 천연 황토석으로.
Been so long, been so long. Why you keeping me waiting? Been so long, been so long. Why you keeping me waiting? Lose trust me, trust me.
안녕하세요. 민들레뜨락 이동주택의 이성환입니다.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자, 오늘은 양양 속초 그 설악산 가까운 곳에 설치를 나왔는데요. 이번 거는 농막이 아니고 주택입니다. 그래서 분리형으로 왔고요. 사이즈는 바닥이 3.5m에 9m, 2층은 10m에 3.5m, 그래서 도합 20평 정도가 되는데, 다락은 이게 평수로 설계 구조상으로는 다락은 평수에 안 들어가게 지금 잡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실제 평수는 10평, 하지만 이제 공간 활용도는 20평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안에 이제 둘러보면서 한번 이렇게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지금 아직 설치 중이기 때문에 지금 주변이 어수선하긴 한데 일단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설치 과정도 봐두시는 것도 도움이 되실 것 같아서, 자, 이제 설치 과정이니까요. 한번 보세요. 보다시피 이제 <clears throat> 기초가 된 상태에서 주춧돌을 놓고, 그 다음에 이 주택이니까 이 하단부를 갖다 보이지 않게 다 막아야 됩니다. 그리고 전면은 이제 천연 화강암 돌로, 돌 벽돌로 마감을 했고요. 천정은 M블럭 cladding, 그 합성목재죠. 그래서 나무로 하거나 이렇게 되면 나중에 썩을 수도 있고 그러는데, 이거는 거의 반영구적이니까 일체 외부에 이제 손이 안 갈 수 있게끔 그렇게 이제 제작을 한 것입니다. 이쪽은 이제 현관이고요. 여기에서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달려나온 기본 데크, 현관 포치, 그리고 이쪽에 이제 계단이 설치될 예정입니다. 이제 전면을 보시자면 아래층에는 이제 현무암 천연 현무암 대리석으로 돌로 이렇게 마감을 했고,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화이트 화강암 돌벽돌로 일단 마감을 했습니다. 창문 같은 경우에는 이제 프로젝션 창이라고 PJ 창을 갖다 설치했습니다. 지금 여기서는 잘 보이지가 않지만 지붕은 징크로 시공을 했고요. 하단부에도 나무가 아닌 합성목재. 자, 이제는 이제 안으로 들어가서 내부를 잠깐 설명드리겠습니다. 바닥은 600에 600각짜리 폴리싱 타일로 시공을 마무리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싱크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구조에 맞게 기역자로 꺾어서 이건 이제 수공으로 원목으로, 통 원목으로 다 제작을 직접 공장에서 한 것입니다. 그리고 뭐 상부장을 보시면은 에어댐퍼 다 달려 있고, 그리고 창턱에는 뭐 이렇게 사용하기 편하게 컵 같은 거 올려놓을 수 있게 그래가지고 여기 선반을 만들어 드렸고요. 이것도 이제 그냥 서비스로 선반 같은 거 이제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전자레인지가 들어갈 공간인데 이렇게 그 건축주께서 부탁을 하셔가지고 이렇게 제작을 한 것이고요. 여기는 이제 밥솥이 들어갈 자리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수저함, 그리고 2구 전기 쿡탑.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냉장고가 들어갈 자리인데 좀 냉장고가 이제 사이즈가 좀 크죠. 그리고 옆에는 이제 <clears throat> 그 드럼 세탁기가 들어갈 자리. 예, 나머지는 이제 수납장으로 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벽체는 하이 글로시 마감재로 했고요. 예, 페트보드라고 하기도 하는데 오염이 이제 되지 않으니까 벽지같이 뭐 오염되지 않고 그러니까 반영구적으로 쓸 수 있는 그런 소재로 했습니다. 그리고 화장실을 이제 보시면 이쪽에 50리터짜리 전기 온수기가, 순간 온수기가 들어가는데 그 모양이 보기 싫지 않도록 이렇게 해서 여기 젠다이를 갖다 선반을 한 다음에 그 위에 이제 다 원목으로 다 카바를 갖다가 가려줬습니다. 벽, 타일 같은 경우에도 포인트로 해서 다른 쪽과 이제 한쪽 면만 자연스러운 그 나무 느낌이 나게 그 우드 타일로 이렇게 했고요. 작지만 여기 이제 샤워 부스까지 다 설치가 된 상태입니다. 그리고 바닥을 보시면 이쪽하고 단차를 줘서 이쪽은 이제 건식으로 쓸 수 있게끔, 그래서 여기다 카페트 같은 걸 깔아대고 이쪽만 이제 샤워만 습식으로 됐기 때문에 이쪽은 그냥 이렇게 마른 상태로 건식으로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화장실 도기류나 액세서리 같은 경우에는 <clears throat> 가급적 이제 고급진 걸로 저희가 이제 충분히 맞춰 가지고 했으니까 이런 젠다이 같은 거 천연 대리석으로 퀄리티를 갖다 높인 거죠. 계단은 여기에 이제 맞춰서 계단에 맞춰 가지고 수납장을 다 일일이 칸칸이 다 쪄 넣고, 그 다음에 속에도 고무나무 원목으로 다 제작이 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굉장히 그 하드우드이기 때문에 강도가 굉장히 세죠. 그리고 뭐 변형될 일이 뭐 거의 없으니까 아무래도 뭐 좋죠. 그리고 계단 상판은 멀바우에서 단단한 우레탄 칠을 했기 때문에 3회 도장을 했기 때문에 거의 뭐 이제 변형이나 뭐 색깔 변질 같은 게 없을 겁니다. 자, 이제 2층으로 올라가 보시면 2층도 마찬가지로 방이 이제 양쪽에 있는데 거실에는 타일, 아래층과 같이 타일로 시공을 했고, 방 한쪽도. 그 다음에 이제 한쪽은 찜질방이기 때문에 황토석으로, 천연 황토석으로 시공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찜질방이기 때문에 전체 이제 편백나무로 마감을 했고요. 이거는 이제 황토석으로 시공을 해서 건강에 이제 아무래도 좋겠죠. 그리고 아래에서 설명했다시피 여기는 이제 다 PJ창으로 돼서 아무래도 이제 환기, 픽스창보다는 환기성이 아무래도 이제 좋겠죠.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간접 조명이 들어가서 아무래도 분위기가 돋보일 수 있도록 이렇게 조명을 갖다 넣어놨습니다. 이제 그냥 찜질방이, 저쪽은 찜질방이고 이쪽은 그냥 일반 방으로 쓸 수 있도록 했는데, 여기도 이제 보시면 환기가 될 수 있도록 픽스창이 아닌 PJ창으로 설치를 했습니다. 방마다 개별 난방이 다 들어가니까 필름 난방이라 필요할 때만 필요한 것만 올려놓고 쓰시면 됩니다. 이쪽도 난방이 거실 또 개별 난방, 찜질방도 마찬가지로 개별 난방. 그래서 쓰시는 방만 올려가지고 해놓으시면 뭐 전기세라든지 이런 데 많이 절약이 될 것 같네요. 보시다시피 2층 공간은 이게 이제 그 설계상으로는 평수에 들어가지 않는 공간인데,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평균 높이를 1m 50으로 맞추면 넘지 않으면 되는데, 양쪽은 좀 얕아진 대신에 가운데가 그 박공으로 높여놨기 때문에 여기 뭐 걸어 다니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그리고 아래층은 10평이지만 9m지만 여기는 지금 10m가 좀 넘기 때문에 보다시피 양쪽으로 방이 큰 방이 나오고 거실도 널찍하게 이렇게 중간에 이렇게 거실이 나올 수가 있는 거죠. 이쪽은 아직 마감이 덜 됐는데 여기는 이제 그 난간대가 이제 그 단조 난간대가 설치될 예정이고요. 그렇게 해놓으면 훨씬 더 이제 그 보기가 좋고 분위기도 이제 있어지겠죠. 그러면 이제 밑에 내려가서 전체적으로 한번 보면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보다시피 이동주택이 이게 높이가 4m 50이 넘기 때문에 일체형으로 해서 저상 트레일러도 이걸 갖다가 옮길 수가 없기 때문에 분리형으로 일단 운반을 했고요. 또 이동주택에 분리형 이동주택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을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민들레뜨락 관심을 가져주셔서 감사합니다.